자, 또 왔습니다. 자, 또 왔어요. 자, 왔습니다. 자, 또 왔어요. 어, 한 마리 온 것 같아요. 자, 반갑습니다. 이곳은 녹동항입니다. 지금 시간이 네 시입니다. 이제 끝들물 들어가고 있고요. 오늘 녹동항으로 갑오징어 탐사를 나와봤습니다. 녹동항에 갑오징어 계란 사이즈들이 나온다는 그런 소식이 좀 있어서 뭐 어느 정도 나와주는지, 그리고 사이즈가 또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해서 오늘 녹동항으로 이렇게 왔습니다. 오늘 녹동항에서 갑오징어 탐사 해보고 가겠습니다. 이제 팔월 중순으로 접어들다 보니까 갑오징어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. 씨알이 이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갑오징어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금방 손맛 볼 정도로 갑오징어들이 아마 클 겁니다. 어, 한 마리 온 것 같아요. <laughs> 묵직한데 뭘까? 한번 보겠습니다. 하하. 보시면 갑이, 갑오징어입니다. 갑오징어. 올해 첫 갑인데요. 던지자마자 첫 캐스팅이 올라왔습니다. 사이즈가 딱 애기 사이즈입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이런 사이즈, 엄청 작은, 음, 이런 갑오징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아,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네요. 올해 첫 수. 자, 좋습니다. 일단 방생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가그라 이놈아. 또 해보겠습니다. 갑오징어가 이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살짝 묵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오늘 물색이 정말 좋네요. 자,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빙빙 도네요, 돌아. 으, 이 녀석은 아까 잡은 녀석보다 더 작은 녀석입니다. 아, 엄청 작습니다. 보십시오. 네, 방생하겠습니다. 어메, 가거라. 자, 또 왔습니다. 아이고, 아따. <laughs> 아, 이 작은 녀석들이 먹물은 또 엄청나게 쏘고 올라옵니다. 이 녀석도 어, 보시면 사이즈가 뭐 열쇠고리입니다. 애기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되는 그런 녀석들입니다. 가거라. 이렇게 시즌 완전 초반에는 낚시를 하실 때 M대보다는 엠엘대를 저는 보통 사용을 하는 편이고요. 라인은 영 점 팔오, 그리고 이 드랙 같은 경우도 이게 많이 조여 놓는 것보다는 조금 드랙을 풀어 놓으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. 아직까지는 어린 개체들이다 보니까 챔질을 했을 때 뜯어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드랙을 충분히 풀어 놔도 어느 정도 챔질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풀어 놓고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아직까지는 이 갑오징어 특유의 쭉쭉 당겨주는 그런 입질은 못 받았어요. 세 마리가 전부 다 무게감으로 갑오징어들을 좀 잡았고요. 보통 이 시기 때 갑오징어들을 잡아보면 의외로 쭉쭉 당겨주는 입질을 상당히 많이 하는 편인데 오늘은 아직 이렇게 당겨주는 입질을 받지를 못했습니다. 자, 또 왔어요. <laughs> 와, 보십시오. 갑오징어 씨알이, 아, 이렇게 작은 녀석들도 먹고 살겠다고 올라오네요. 네 마리째. 아이고, 너도 가거라. 가, 가, 가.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그거 먹는 거 아니라고. 가, 가, 가. <laughs> 이제 씨알은 확인을 했고요. 이 포인트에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다섯 마리인데 한 마리만 더 잡고 다른 포인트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어마어마한 손맛을 주는 건 아닌데 그래도 오랜만에 작은 개체지만은 갑오징어 보니까 아유 또 좋습니다. 이제 또 설레이기 시작을 합니다. 곧 돌아올 이 갑오징어 쭈꾸미 시즌 때문에 아 정말 또 좋긴 합니다.
자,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우후, 어마어마. 자, 오, 왔다. 오늘 잡은 사이즈 중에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. 이 녀석은 씨알이 보십시오. 이렇게 이 정도 됩니다. 예, 그래도 씨알이 오늘 잡은 거 중에 제일 큰 녀석, 이곳에서 다섯 마리째 올라왔습니다. 이 녀석도 방생하겠습니다. 가거라. 포인트 이동을 했습니다. 너무 세게 쳐버렸네. 자, 왔습니다. 이번에는 쭉쭉 당겨주는 그런 입질입니다. 갑오징어 맞습니다. 맞아요. 예. 자, 우, 먹물도 세차게 쏙 올라옵니다. 아, 오전에 나오고 이렇게 갑오징어 이렇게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갑오징어 사이즈가 엄청 귀엽습니다. 애기만한 그런 사이즈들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데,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오면서 쭉쭉 당겨주는 그런 입질을 받았습니다. 가거라. 아주 미세하게 살짝 두 번 살짝 쭉쭉 당겨주는 그런 입질이었습니다. <laughs> 자, 또 왔습니다. 한 마리 더 왔어요. 살짝 끈적끈적한 느낌인데 사이즈가 작아요. 그래도 갑오징어. <laughs> 아이고 이놈아, 어서 와라. 야, 엄청 귀여운 갑오징어가 봉돌을 갖고 올라왔습니다. 자, 가거라. 갑오징어 어, 지금 이제 사이즈가 상당히 많이 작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이 녀석들이 조심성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액션을 많이 주는 것보다는 액션을 주고 스테이를 좀 다른 때보다 길게 가져가다 보면 이 녀석들이 이렇게 올라타 있거나 이렇게 쭉쭉 가져가는 그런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보시면 제가 오늘 사용하는 로드는 액션 인피니티, 여기 보면 엠케이 피싱이라고 써있죠. 어디냐? 아, 여러분들 갑오징어 에깅스쿨에 미스터 김 선생님께서 개발하신 액션 인피니티 갑오징어 전용 로드입니다. 이 갑오징어 전용 로드를 사용해 보라고 이렇게 협찬을 해 가지고 보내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로드를 가지고 오늘 나와 가지고 제가 사용을 해보고 있습니다. 이 로드 같은 경우는 팔 점 이 피트, 이 미터 오십 정도 길이가 되고요. 그 다음에 투피스로 되어 있습니다. 하트대 같은 경우는 L대, 그리고 초리대 같은 경우는 엠엘대 정도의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, 실질적으로 이 강도 같은 경우는 엠대 이상의 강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상당히 가볍습니다. 이게 지금 구십칠 그램, 구십칠 그램이 나가다 보니까 상당히 가볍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와가지고 낚시를 해보니까 감도들이 어느 정도 또 느껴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갑오징어 낚시를 하는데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해보라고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올 시즌에는 이 녀석을 가지고 갑오징어 낚시를 좀 열심히 다져볼까 생각 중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또 많이 봐주시고 좋아해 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좋은 진짜 최상급의 이런 로드를 제가 협찬을 또 받아서 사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. 여러분들 사용해 보면서 좋은 점 그리고 나쁜 점 가감 없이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녀석 올 시즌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속해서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또 왔어요. 또 왔습니다. 빙글빙글 돈다. 아, 자, 어이구, 엄마, 이러면 좀 크네. 아, 한 마리가 더 올라왔습니다. 이 녀석은 그래도 아까 나온 녀석들보다는 씨알이 살짝 좀 더 큽니다. 이 녀석도 방생하겠습니다. 가거라. 오늘 잡은 녀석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다 이제 열쇠고리 비슷했는데, 금방 잡은 녀석은 그래도 계란 사이즈가 한 마리 올라왔네요. 자, 또 왔어요. 갑오징어 한 마리가, 아이고. 아, 갑오징어가 또 올라왔습니다. 이런 사이즈들이 이렇게 열쇠고리만한 이런 사이즈들이 네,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한 일 주, 이 주 정도면은 이 녀석들이 그래도 이제 계란 사이즈, 그리고 구월 한 초중순 정도 되면 그래도 손맛을 좀 주는 그런 갑오징어들이 좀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좋습니다. 이 녀석도 방생하겠습니다. 가그라, 어이 자식아.